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 유튜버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폴리곤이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최근에 폴리곤 같은 경우는요, 바닥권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 이제 상승을 하면서 시장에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바닥을 지지하고 나오는 상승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가격에서 추가적인 매수세가 붙으면서 급등 패턴으로 진입할 가능성이 큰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오늘은 해당 코인에 대한 모멘텀과 재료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미국 증시는요, 충분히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저가 매수할 상태는 아니다, 하락장 초기 단계다 라는 관련 이슈가 있었고, 실제로 이제 미국 연준의장 파월이 침체 가능성 아직까지도 있다라는 발언으로 인해서 어, 현재 미국 증시는 아직까지는 좀 이제 큰 상-, 반등이 나와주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로 인해서 이제 국내 메이저 코인들 또한 마찬가지로 좀 이렇다 할 변동성이 없는 지루한 횡보 장세를 펼쳐가고 있는데, 특히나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천육백만 원 부근에서 거의 변동성 없이 횡보를 보여주면서 눈치 보기 장세 펼쳐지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죠. 반면에 우리 코인 유튜브 채널에서 같이 공부했던 코인들 살펴보면요, 스토리지 코인 오늘 코인 시장에서 십사 퍼센트대 상승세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어서 이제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는 칠 퍼센트대 강세를 보여주면서 역시나 마찬가지로 상승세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영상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폭락하는 현재 시장에서도 상승해줄 수 있는 코인들, 어, 선정해서 말씀을 드린 것이기 때문에 좋은 결과로 보여주고 있고요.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 수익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기타 무료 체험 정보소통방 필요하신 분은요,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고요. 자, 그렇다면은 오늘의 폴리곤 코인, 어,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일단, 일단 이슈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자고요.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어떤 이제 확장성과 그리고 보안성을 개선해주기 위해서 탄생한 암호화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레이어 투라고 하는 어, 여기에 속해 있는 이제 프로토콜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속도나 확장성, 비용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플-, 플-, 플랫폼이고요. 여기서 레이어 투란 뭐냐? 어, 기존의 이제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레이어 원이라고 했을 때 여기에 새로운 블록체인을 레이어 투에 추가를 해가지고 거래를 처리하는 방법을 의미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 블록체인 인터넷으로 전환을 시켰는데요. 결과적으로 이더리움에 대한 호환, 확장성, 보안성, 이런 저렴한 수수료 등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장점을 바탕으로 상당한 성장성을, 성장세를 이루어 놓은 바가 있습니다. 시가총액 현재 오조에 가까운 시가, 오조가 넘죠? 오조 이천억 정도 되는 시가총액 규모로서 당연히 메이저 코인이고요. 전체 시총순위 십팔 위에 속하는 코인입니다. 바이낸스 거래량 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역시나 이제 근본 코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데다가 최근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형 메이저 코인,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메이저 코인들이 지루한 흐름을 보이는 이런 장세에서도 폴리곤은 현재 시장 대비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차트로 살펴보면요, 이천이십이 년 초에 요 당시에 이제 삼천 원 부근에서 좀 이제 고점을 형성했었던 바가 있습니다. 현재 고점 대비 바닥이 오백 원까지 하락을 하면서 고점 대비 팔십삼 퍼센트가량 이제 하락세를 보인 바 있죠. 현재 가격은 어느 정도 바닥을 찍고 이제 반등 시작하는 turnaround 되는 차트가 형성이 되면서 매수세가 꾸준하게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은 유월 십구일 요 당시부터 시작된 어떤 이제 사 일 연속 양봉, 요걸로 인해서 저점 대비 삼십 퍼센트가량 상승세를 이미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곧 있으면 요렇게 이제 turnaround 되는 오 일 이평선, 그리고 요렇게 무난하게 가고, 가고 있었던 이십 일 이평선이 만나는 골든 크로스 구간이 형성되면은 오 일 이평선이 이십 일 이평선 돌파하면서 나오는 상승세가 충분히 펼쳐질 수가 있기 때문에 수익률로 따지자면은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 이상의 예상 수익률이 발생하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육십 일 이평선 부근인 구백 원까지의 상승이 예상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오늘의 영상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어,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코인 정보나 무료 체험을 원하신다면 댓글창 하단 링크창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